하나만 더 찍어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이게 마음에 안 들어요. 지금 첫 번째는 이상하게 나오죠? 저는 이렇게 할게요. DTO를 하나 만들게요. 비디오 DTO로. 어떻게 만들 거냐면 <clears throat> 이렇게 하겠습니다. DTO라는 걸 하나 만들게요. 패키지로 DTO 패키지를 하나 만들고 얘는 데이터 type object예요. 그냥 그러니까 데이터 박스 같은 거예요. 박스. 그러니까 여기에 담아서 이렇게 보낼 수 있는 거죠.
이게
비디오 아이템이라는 걸 하나 만들겠습니다. 이게 작명을 좀 제대로 한 것 같진 않은데 아무튼 여러분은 뭐 얘가 좀 마음에 안 들면 뭐 비디오 DTO라고 하던가 그런 식으로 하세요. 데이터 그리고 builder 패턴 적용할 거니까 builder 하나 만들고 all args constructor로 access는 access level private 그리고 no args constructor까지 좀 달아놓을게요. 이렇게 다 달고 private long 저희가 만들었던 거 video ID private 얘는 <clears throat> entity 같은 게 아니고 그냥 객체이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면 돼요. 비디오 URL 넣을 거 복사할게요. 그러니까 얘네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그 entity에 들어가는 거 다 복사해서 넣은 다음에 뭐 하면 돼요? 다 넣었죠? 그리고 뭐만 달라요? user가 아니라 이제 뭐예요? 얘는 user ID로 넣을 거다.
이걸로 한번 해보고.
그리고 저 이렇게 할게요. public 생성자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근데 이 비디오 아이템의 생성자는 뭐가 들어오냐면 비디오가 하나 들어오는 생성자를 하나 만들게요. 생성자는 자기가 만들고 싶은 만큼 만들 수 있죠? 매개 변수 다르게 해서. 근데 매개 변수가 비디오로 들어온 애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비디오 아이디는 뭐로 하면 돼요? 처음에 세팅할 때 video.getId로 갖다 주면 되죠. 근데 얘가 너무 힘드니까 이렇게 할게요. 복사를 좀 할게요. 근데 자, 잘 보세요. user ID는 뭐예요? 비디오에서 get user 한 다음에 뭐 하면 돼요? get id 하면 되죠. 이 user에서.
requesting.
근데 얘가 뭐 해야 돼요? int 해야죠. 자, 다 됐고 그 다음 이 비디오 서비스에서 뭘 하면 될까요? 얘를 return 바로 하지 말고 자, 이렇게 할게요. 먼저 비디오 아이템으로 할게요. 비디오 아이템 리스트를 return 할 겁니다. 얘도 그렇게 return 할 거고 얘도 그렇게 이제 return 할 겁니다. 비디오가 아니라 비디오 아이템을. 그럼 당연히 문제가 생기겠죠. 왜냐면 얘는 비디오를 return하는데 비디오 아이템 지금 return한다고 이러고 있잖아요.
그러면 뭐 하면 돼요? 이제 비디오 리스트 타입에 비디오를 하나, 비디오 리스트를 얘가 가져오겠죠? videos로. 얘를 뭐 하면 돼요? 이제 집어 넣으면 되겠죠. 얘를 어떻게 하는지 잠깐 보여드릴게요. 비디오 서비스에서, 잠깐, 이걸 내가 어떻게 만들었더라? 비디오 서비스에서 가져올 때
이거 어, 맞아 맞아. 이거만
제가 이걸 이렇게 만들었어요. 리스트 비디오 아이템으로 반환을 할 건데 얘를 어떻게 만들었냐면 collect라는 자료형에서, 그러니까 이 collect라는 이름으로 그냥 만들었어요. videos의 stream이라는 함수를 사용해서 map 함수로 뭐 람다식을 써서 만들었는데 이건 그냥 한번 찾아보세요. 별거 없어요. 비디오를 각각 객체를 받아와서 비디오 아이템 타입으로 만들어요. New video item video 이런 식으로 만듭니다. 그러고 return item을 해줘요. 그리고 얘를 collect에다가 집어 넣습니다. collect, 그냥 JS 그 map 함수랑 똑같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받아온 걸 집어 넣어요. 그러고 return collect 해주면 돼요. 이렇게 해주면 비디오 리스트 아이템 타입으로 그냥 반환이 돼요. 그러니까 이 자바 collect 자료형의 stream이라는 이 method가 들어가 있는데 여기다 이제 map을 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비디오 리스트 아이템이 videos잖아요. 이 videos에 각각 비디오가 들어있겠죠? 배열에. 그 아이템을 어디다 넣어요? 저희가 만든 그 비디오 아이템에 비디오 하나 받는 생성자에서 집어 넣어요. 걔가 새로 만들어진 비디오 아이템 타입의 아이템이에요. 걔네를 각각 리스트에
이거 내가 이거 물어다
싹 집어 넣은 게 다시 비디오 아이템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비디오 아이템, 비디오 리스트를 비디오 아이템 리스트로 변환해주는 작업을 여기서 한 거예요. 그러고 다시 실행을 해보면 어떻게 돼요? 이제 비디오 아이템 리스트를 반환하겠죠. 그러면 딱 실행하면 보이시나요? 이제 user 아이디가 싹 이렇게 들어간 걸로, user 아이디로. 왜 이제 user로 안 들어가요? 제가 비디오 아이템에다가는 뭘로 해놨죠? 그러니까 이거 이름이 좀 헷갈리긴 하는데 얘를 좀 고쳐볼게요. 얘 비디오 DTO라 하겠습니다. 이름이 좀 헷갈리네요. 그럼 얘도 뭐라 해요? 비디오 DTO죠.
그리고 비디오 서비스에도 얘 이름이 비디오 DTO 싹 바뀌었네요. 네, 비디오 DTO로 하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DTO 타입으로 비디오 entity를 한 번 더 매핑해서 보내주는 겁니다. 왜냐면 비디오 entity에는 여기 더 들어갈 수 있어요. 이제 비디오에 댓글도 하나 생길 수 있고, 근데 이런 entity를 싹 보내면 보안상으로도 그렇고 안 좋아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데이터가 원하지 않는 것까지 싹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를 숫자만 쓸 수 있게.
이렇게 DTO로 한 번 더 감싸줘서 보내는 게 좋습니다. wrapping을 해서.
최대 11자까지.
그러면 이렇게 보시다시피 딱 원하는 타입으로 아이디만 싹 나온 걸 볼 수 있죠.
아, 0으로 들어갔나?
이런 함수 같은 거는
이거 string으로 넣었어야 되는데.
뭐 for문으로 다 반복해서 할 수 있는데 제가 해보니까 코드가 너무 길어져서
여기도 긴데?
좀 줄이고자 이런 stream 함수 같은 걸 이용했어요. 이런 거는 그냥 찾아보면 됩니다. 별거 없습니다. 그냥 람다식도 그냥 이런 거예요.
여기 밑에
객체를 하나 만들어야 되는데 필수 method 같은 걸 죄다 여기다 overriding을 해야 되니까 그냥 그런 게 없이 사용할 수 있게 람다식을 쓰는 것 뿐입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좀 오늘은 해볼게요. 비디오 DTO 타입으로 반환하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제가 딱 원하는 이 파일을 그냥 등록만 해도 보이죠? 반환으로 뭐가 돼요? 파일이 딱 들어간 최신의 파일, 뭐야, 해당 유저의 가장 최근에 이 비디오 리스트까지 싹 들어오죠. 실제로 제가 한번 해볼게요. 로그아웃을 하고 회원가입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user2에 test.com으로 해볼게요. 얘는 user2예요. 비밀번호 1234입니다. 회원가입 성공했고, 이게 회원가입 성공했으면 로그인 페이지로 가던가 뭐 로그인이 되던가 해야겠죠. 근데 저는 그런 걸 안 해놔가지고 user2에 test.com이었죠. 1234. 그럼 지금 2번 회원이에요. 2번 회원. 2번 회원으로 다시 동영상을 업로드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 보이세요? 동영상이 딱 이제 두 개밖에 없죠. 근데 얘는 뭐예요? 2번 회원이 만든 데이터인 거예요. 실제로 데이터베이스에서 찍어보면
그냥 저장이 되는 건가? 저장이 안 되지?
이렇게 이거 보이시나요? 지금 1번 회원들이 만든 이거 보이죠? user 아이디가 다 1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분류하면 되는 거예요. 비디오를 무작위로 싹 집어넣어 놓고 구분을 뭐로 하면 돼요? 얘 만든 유저의 아이디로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짜면 돼요. 댓글이랑 뭐 비디오도 user도 똑같아요.
이런 거 안 만들어놨는데.
뭔가 이런 거죠. 댓글에 뭐가 달려있으면 돼요? user 아이디랑 해당 비디오 아이디 같은 게 달려있으면 되죠.
아,
걔네도 다 1대 n 관계겠죠? 뭐 댓글이랑 비디오는 1대 n 관계일 거고,
그냥 쓰고 그냥 거기다 쓰면
뭐 해당 댓글이랑 유저는 1대1 관계겠죠? 이런 식으로 만들면 됩니다. 아니네. 그 유저랑 댓글은 1대 1대 n인가? 아무튼 그렇게 잘 생각해보면서 짜시면 돼요.
아,
뭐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내 사이트 컨셉에 맞춰서 하면 되는 겁니다.
그렇긴 해.
아무튼 내일은 이 리스트에 진짜 이 데이터들을 추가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내일 돼야 되는 건 뭐예요? 2번 회원으로 들어가면 2번 회원이 올린 동영상들이 있어야 될 거고, 1번 회원으로 로그인하면 1번 회원이 만든 동영상들이 있어야겠죠?
이런 건 아니고.
여기까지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찍어 볼게요.